너 TNT 없잖아 근데. 있는 척 하지마. 응? 가는 척, 마는 척, 가는 척, 마는 척. 어, 잠깐만, 뭐야? 뭐야, 중국이 뭐야? 중국이 핵, 중국이 핵, 중국이 핵, 중국이. 잠깐만, 이거 못 나가는 것 같아. 못. 잠깐만. 아, 형! 아, 이거 못 나가! 잠깐만, 제발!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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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난 깨달았다. 그곳은 저 녀석이 나를 가두기 위한 유튜브 각이었다는 것을. 약간 뭐 다른 유튜버 뭐 스플님이랑 이날님이랑 뭐 등등 다른 하핑 유튜버 분들도 많이 하셨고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중국 하이픽셀을 가져왔는데, 뭐야 방금 나 알렉스이지 않았냐? 탭을 눌러보면 네 나오나? 일단 닉네임이 찬_YT라고 돼 있는 게 저게 저거든요. 네, 이거 찬님이라고 있는데 시청자분 중에 그분께서 직접 빌려주신 아이디 여러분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스테리 상자 5개가 있구만. 님들 근데 이거 제가 해석을 좀 잘하거든요, 님들. 아, 근데 이게 이름이 다 같아 보이는데 이게 달라요, 이게 안에. 해석을 해보자면 태양이 존자리라서 보내드립니다. 태양님 귀여워서 보내드립니다. 태양님 방송 재밌어서 보내드립니다. 태양님 너무 잘생겨서 보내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태양님 그 언어 변경 가능한, 언어 변경이 안 되는 것 같던데요. 네, 언어 변경이 이게 중국에만 그냥 런칭내 그거라 가지고 언어 변경 기능이 없는 걸로 알아요. 일단은 우리가 뭘 해볼 거냐, 중국 하이픽셀의 생태계를 제가 일단 확인을 해봐야겠죠. 일단 스카이워즈. 뭐야 이거?
와우.
와, 게임이 이거밖에 없어? 와, 16명 들어가 있어. 와, 잠깐만, 이거 낚싯대 뭔데 232명 들어가 있냐? 와, 잠깐만. TNT에 110명, 7명? 이건 뭐야? 이건 좀, 아, 그래, 수어랑 배우에, 와, 배우는 2000명 있네, 그래도. 수어가 근데 생각보다 인기가 없네. 일단 수어를 여러분들, 해보도록 할게요. 뭐야? 어? 여기 NPC 하나 더 있지 않나요, 님들? 랭서가 없는데? <laughs> 일단, 랭서가 없고, 16명밖에 안 들어와 있어. 뭐야, 15명 뭐야? 잠깐만, 이거 게임 들어가지냐? 이거 게임 되냐, 님들 이거? 뭐야, 2명밖에 없어. 안녕하세요? 3명 됐다. 뭐지 이거? 사람들 뭐 들어올려나? 인세인 가보라고요? 아니 근데 이게 16명밖에 없는데 5명이 여기 들어왔다는 건 나머지 12명은 게임을 하고 있단 말이 될 수 있어. 지금 봐봐, 게임 끝나가지고 지금 막 들어오는 걸 수도 있어. 게임 꽉 안 차면 게임 시작이 안 되나? 이거 왜 뭐 카운트가 안 지나지 옆에? 뜬다. 15초. 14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킷. 아, 킷 기본밖에 없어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 것 같아. 개구리 인간 죽이러 가겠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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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개굴 컷. 너도 일로.
끝났니 게임? 잠시 후. 응, 너도 잠깐만, 잠깐만, 개 잘해, 잠만. 중국이 왜 이렇게 잘해, 잠만. 제발. 아, 사랑해. 아, 사랑해. 아, 형. 아, 진짜. 엔더펄 아니야. 아직 엔더펄을 쓸만한 그런 타이밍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직 지금 잠깐만, 나 둘밖에 안 남았구나. 저 그 리셋까지 시간 좀 더 기다리다가 멀리까지 데리고 간 다음에 어그로를 멀리까지 데리고 간 다음에 엔더펄을 그때 싸가지고 이제 비장의 수지, 그렇지, 비장의 수, 비장의 수지, 그렇지, 비장의 수, 비장의 수지, 그렇지, 비장의 수. 형.